자, 여기서 보면 다섯 번째 항이라고 하는 건 세 번째 항 기준으로 네 배란 얘기고 두 번째 항이랑 네 번째 항이 육이랑 육이란 얘기죠. 자, 봐봐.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. 아, 이 말은 이 말은 다섯 번째 항이라고 하는 거는 세 번째 항을 기준으로 공차가 두 개 더해진 거지. 그럼 저기 들어간다 생각하면 세 번째 항 더하기 두 개의 공차라고 하는 건 네 개의 세 번째 항이 되기 때문에 세 번째 항이라고 하는 건 삼분의 두 개의 공차가 됩니다. 됐나요? 자, 그러면 이 녀석이라고 하는 것도 선생님이 공차로 표현해 볼래요? 세 번째 항으로 표현해 볼래요? 왜? 세 번째 항이 얼마인지 아는 거기 때문에. 두 번째 항은 공차 한번 빼는 거지. 그럼 세 번째 항에서 공차 한번 빼시면 되겠고요. 쟤는 세 번째 항에서 공차 한번 뺀 거예요. 네 번째 항은 세 번째 항에서 공차 한번 더한 거예요. 걔가 지금 육이니까 세 번째 항은 얼마라고 알게 된 거야? 삼이라고 알게 된 거네. 됐지? 그럼 얘가 삼이니까 D는 어떻게 되는 거야? 공차는 이분의 구 이렇게 되겠네요. 일곱 번째 구하세요 라고 했기 때문에 일곱 번째 항이라고 하는 건 세 번째 항 기준으로 공차 몇 번 더하는 거예요? 네 번 더하는 거예요. 그래서 삼 더하기 십팔 답은 이십일 이렇게 되겠지. 다시 선생님 지금 처음에 못 판단하고 있어? 아, 두 항 간의 관계는 결국엔 공차 몇 개, 이게 우리가 두 항 사이의 관계가 될 겁니다. 공차 몇 개, 이게 두 항 사이의 관계가 된다 라고 하는 거 잘 좀 기억해 두세요. 음.